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는 시민권 취득 과정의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시민권 신청을 할 때 작성하게 되는 N 사백 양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해설해 보려고 합니다. 전체를 한 영상에 다 담을 수 없는 관계로 몇 편에 나누어서 올려드리게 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실제로 이민국 웹페이지에서 보여지는 N 사백 화면을 그대로 순서대로 옮겨서 화면에 보여드리기 때문에 영문 자막은 따로 제공하지 않았고요. 한국어로 해석한 자막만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화면을 보시면 제목이 시민권 신청이라고 나옵니다. 이어서 주의사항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지시가 없는 한 대답이 해당 사항 없음 혹은 없음인 경우는 엔에이라고 기입하기 바람. 모든 질문에 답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시민권 접수 후에 진행이 지연될 수 있음. 파트 일에서 십오까지 전부 빠짐없이 반드시 작성해야 함. 만일 당신의 친부모 혹은 양부모가 미국에서 태어난 미국 시민이거나 당신이 만 십팔 세 되기 이전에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사람이라면 당신은 이미 미국 시민이기 때문에 여기에 신청서를 작성하지 말고 N 육백과 N 육백 케이 양식을 통해서 시민권을 취득하기 바랍니다. 당신의 부모 중 한 사람이 미국 시민이라면 뒤에 나올 파트 육을 작성하고 만일 부모 모두 미국 시민이 아니라면 파트 육 대신 파트 칠을 작성하면 됩니다. 자, 이제 파트 일을 시작해 봅시다. 제목은 당신의 자격에 관한 정보입니다. 제목 옆에 있는 A 넘버를 항상 기입하기 바랍니다. 계속 페이지마다 반복되니까요. 이 번호는 영주권에 나와 있습니다. 일 번을 보시면 당신의 연령은 최소 십팔 세인 상태에서 다음 오 가지 중 자신이 해당하는 곳에 클릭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A번은 당신은 최소한 오 년 동안 영주권자였다. 아마도 A가 가장 일반적인 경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B번은 최소한 영주권자로 삼 년을 지냈으며 거기에 당신의 배우자는 미국인인데 당신은 그 배우자와 결혼하고 지난 삼 년간 함께 살았으며 당신이 시민권을 신청했을 당시 이미 배우자는 시민권자로서 삼 년 이상을 지낸 상태이다. 그 다음 C번을 보시면 당신은 영주권자이고 당신의 배우자는 미국 시민인데 정기적으로 특정한 해외 근무를 하는 사람이다. 이 경우 이민 및 국적조항 섹션 삼백십구 비항을 참고하시고 만일 당신의 거주지가 해외에 있다면 삼백십구 비항에 따라서 신청을 한 후 아래 리스트에서 당신이 시민권 인터뷰를 원하는 이민국 현지 사무실을 선택하세요. 다음은 D번인데요. 당신은 합당한 군 복무에 근거해서 시민권을 신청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은 이 번인데 기타 다른 조건으로 신청합니다. 이 경우 어떤 조건인지 설명을 적어야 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제 파트 이로 넘어가 보죠. 제목은 당신에 관한 정보입니다. 여기서 당신이란 물론 시민권을 신청하는 당사자를 뜻합니다. 일 번은 당신의 현재 이름입니다. 첫 칸은 성, 둘째 칸은 이름, 그리고 마지막 칸은 middle name인데 한국인에게는 거의 해당하지 않는 부분이겠죠. 그래도 만일 있으면 적으시면 됩니다. 이 번은 영주권에 기록되어 있는 그대로의 이름을 적습니다. 순서는 일 번과 동일합니다. 삼 번은 출생시부터 사용된 다른 이름이 있다면 무엇인지 적어주세요. 예를 들면 별명이나 가명 혹은 여성인 경우 결혼 전에 사용하던 성과 같은 것입니다. 사 번은 시민권을 받게 되면 혹시 이름을 바꿀 의사가 있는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시민권을 취득하는 경우 법적인 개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yes를 택하시고 그 아래 원하시는 새 이름을 성, 이름, middle name의 순서로 기입하시면 됩니다. 오 번에는 Social Security Number를 적으시는데 대시는 빼고 번호만 적으세요. 육 번은 이민국 웹사이트에 들어갈 때 만드신 자신의 온라인 계좌번호가 있으면 적으시고요. 칠 번에는 성별을 선택하시고 팔 번에서는 생년월일을 월, 일 년도 순으로 기입하세요. 구 번에서는 영주권 받은 날짜를 월, 일 년도 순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십 번에는 태어난 나라 이름을 적습니다. 대부분 한국일 텐데 반드시 South Korea라고 적어야겠죠. 십일 번에는 현재 소유하고 있는 국적을 적습니다. 마찬가지로 South Korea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십이 번에는 당신은 육체적 혹은 정신적 장애가 있어서 시민권 테스트에서 요구하는 civics test에 대한 지식과 이해를 표현하는데 문제가 있는지를 묻습니다. 만일 예라고 답한다면 N 사백과 함께 N 육백사십팔 양식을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십삼 번에서는 인터뷰 시 영어 능력 테스트를 면제받을 수 있는 자격에 대해서 묻습니다. 각 항에 대해서 해당이 되면 yes를, 해당이 안 되면 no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A항은 당신은 시민권 신청을 한 시점으로부터 최소한 총 이십 년을 영주권자로 살았으며 현재 오십 세 이상의 나이입니까? B항은 당신은 시민권 신청을 한 시점으로부터 최소한 총 십오 년을 영주권자로 살았으며 현재 오십오 세 이상의 나이입니까? C항은 당신은 시민권 신청을 한 시점으로부터 최소한 총 이십 년을 영주권자로 살았으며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의 나이입니까? 여기 C항에 해당이 되신다면 영어 시험의 면제와 더불어 Civics test에서도 훨씬 간단한 형태의 시험을 볼 수 있는 혜택도 주어집니다. 이제 파트 삼으로 넘어가 봅니다. 제목은 장애 혹은 약화된 기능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도움 정도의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작성하기 전에 N 사백에 있는 지시사항을 살펴보라는 주의가 있는데요. 살펴보니까 바로 다루게 될 에이비씨의 항목과 같은 내용이어서 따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고 혹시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어로 된 원문을 한 장 올려드립니다. 그럼 일 번을 보시면 당신은 장애로 인한 편의를 요청하십니까? 만일 예라고 답하셨다면 다음에 에이비씨 세 항목에 대해서 답해주세요. 그랬고요. A번에 나는 청각장애가 있거나 듣는데 심한 어려움이 있어서 다음에 편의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만일 수화 통역이 필요하다면 어떤 언어를 쓰는지 아래 칸에 적으세요. B번에 나는 시각장애 혹은 매우 낮은 시력을 가지고 있어서 다음과 같은 편의를 제공받기를 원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 칸에 어떤 편의인지 적으면 되고요. C번에는 나는 다른 종류의 장애나 불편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휠체어 같은 것이 요구되는 것 같은 편의입니다. 역시 어떤 상황인지를 아래 칸에 기술해주면 됩니다.